설교 제목이 좀 도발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좀 약간 도발적인 것 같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시대를 살아가는 어, 영적 군사인 저를 포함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이 이 영적 전투에서 맥없이 아주 패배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어, 비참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것이 지금 이게 수주간 이어서 영적 전투에 임하는 군사가 입어야 하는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설교를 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가 비참이라는 단어를 한번 사전을 찾아보니까요, 더할 수 없이 슬프고 끔찍한 상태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여러분, 전쟁의 한복판에서 전쟁에 임하고 있는 군인에게 가장 비참한 순간은 언제일까요? 전쟁의 한복판에 있는 군인에게 가장 비참한 순간, 아마도 적군에게 포위를 당해서 살 소망이 사라졌을 때가 아닐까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마치 이 전쟁의 한복판에서 적군에게 포위되어서 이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기 직전에 병사의 모습들과 같아 보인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아주 간단하고 아주 진부한 그 질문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죠? 아, 안, 안 믿으시는 분도 계신가 봐요. 다시 한번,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죠? 네, 아멘. 자, 그럼 이렇게 한번 다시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진짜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주 간단하고 아주 진부하고 여러분의 평생에 신앙생활을 했으면 평생 동안 들었던 질문일 거예요. 그리고 각자 스스로에게 그리고 누군가에게 분명히 들었던 질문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질문의 이유를 찾지 못한다면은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자면 영적 군사로서의 비참한 최후를 분명히 맞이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그 이유를 분명히 찾으셔야 돼요. 자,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는 무엇일까요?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 이것이 우리의 믿음과 믿음의 이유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는 구원입니다. 구원. 인간은 자신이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했던 선택으로 인해서 영원한 존재에서 죽음이라는 대가를 치르는 유한한 존재가 되었지만, 인간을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어서 인간과 영원히 함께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절절한 사랑의 이야기가 바로 구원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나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셨다라는 이 구원의 소망으로 사는 사람들이죠. 그렇죠. 이 구원이라는 소망이 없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건져내셨다라는 이 구원이라는 것을 믿지 않으면은 우리는 더 이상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우리가 기독교 신앙을 가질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스스로가 여러분을 구원할 수 있다고 믿는다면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일 수가 없고요. 여러분들은 기독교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은 그리스도인들의 믿음과 신앙 속에서 이 구원의 소망을 찾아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분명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삶의 구원자로 믿는다고 이야기하지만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보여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제가 얼마 전 뉴스를 통해서 이게 은둔형 청년의 문제가 사회 문제로 어, 부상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보통 육 개월 동안 육 개월 이상 외부 활동을 하지 않으면은 이 은둔형으로 보는데, 이 대한민국 청년 중에 오십일만 명이 현재 은둔 생활을 하고 있고 그 중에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가 삼 년 이상 외부와 지금 단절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와서 이게 시월 달, 시월 일일자로 이제 발표가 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이 한국 그리고 일본, 중국에서는 능력이 있어야 인정받을 수 있는 능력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청년들이 그 취업에 실패하거나 대인관계에 실패하는 것과 같은 이 스트레스와 그 자괴감 때문에 은둔 생활을 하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런데 아주 심각한 것은 이 능력주의라고 하는 것이 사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능력주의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아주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사회에서와 마찬가지로 여러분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과 경건생활과 봉사와 열정이라고 불리는 온갖 행동들로 믿음과 신앙뿐만 아니라 개인의 능력에서도 좋은 파, 좋은 평가를 받기를 우리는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청년들과 만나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너희가 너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 응? 어떻게 믿음생활 잘하고 있니? 응? 예배는 잘 드리고 있니? 이런 것들을 물어보면 네, 잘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잘하고 있다고. 과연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러한 자신들의 행동을 하나님이 자신의 인생에 복을 주셔야 한다라는 어떠한 정당한 이유로 간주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직면한 현실에서의 구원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직면해, 우리가 현실에서 마주한 이 문제 해결을 원한다면은 해결사를 찾아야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해결사가 아닙니다. 구원자이십니다. 영적 전투는 영원한 생명이냐 아니면 영원한 죽음이냐, 이 사이에 아주 치열한 싸움인 것이에요. 우리는 사람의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 혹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불려지는 게 아니에요. 무겁다고 따분하다고 이 구원이라고 하는 투구를 벗어버리는 순간에 우리는 최후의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때 우리의 능력을 보지 않습니다. 우리의 노력을 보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진심을 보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받았습니까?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다 아니다 우리에게서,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누구의 선물입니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열심히 노력해서 얻는 능력주의는 필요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데 우리의 능력, 노력, 능력이나 노력이나 우리의 커리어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스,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비참한 순간은 언제일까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갈라디아서, 지금 우리 청년 일부에서는 갈라디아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갈라디아서를 보면서 요걸로 요즘 계속 성경 공부를 하거나 청년들을 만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야기인데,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비참한 순간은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을 의식하게 될 때라고 봅니다. 사람을 의식하게 될 때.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신앙은 사람이 아니라 누구를 의식하는 겁니까? 누구를 의식해야 되죠? 하나님을 의식해야 돼요. 그렇죠? 그리스도인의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의식하게 될 때 그리스도인의 믿음과 신앙은 위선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거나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내가 사람을 의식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할 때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요, 위선이 될 수밖에 없어요. 거룩한 척, 경건한 척. 사람은 보지 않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과 신앙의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된다는 것이 얼마나 끔찍하고 슬픈 일이겠습니까? 그렇죠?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자신을 비참한 사람, 오호라 곤고한 사람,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이걸 새번역 성경에서 보면은 비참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유대인이죠. 유대인으로서 유대인의 전통과 관습뿐만 아니라 아주 높은 수준의 이 유대 교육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는 스스로를 가리켜서 뭐라고까지 이야기하느냐, 율법의 기준에서 보면은 자신은 아주 흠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할 정도로 스스로에게, 스스로에게 굉장히 관대했던 사람입니다. 아니요, 어쩌면 정말 그랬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왜 사도 바울은 자신을 비참한 사람이라고 말했을까? 여러분, 사도의 오늘 이 로마서 칠 장 전체를 보면은 율법과 죄에 대해서 언급을 쭉 하면서 사도 바울이 이 지금 칠 장 거의 마지막 부분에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바울은 적어도 율법이 처음 주어졌을 때에는 이 율법 자체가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것이었다고 말합니다. 율법은요, 죄를 깨닫게 하는 기능이 있어요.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게 하는 기능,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 스스로가 의로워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해서 구원자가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데 이 초등교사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율법이에요. 자, 거기서 비춰서 오늘 본문을 이해하자면 이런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자신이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만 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 장, 로마서 칠 장 전체를 통해서 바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는 나는 의로워지려고 율법을 지켰는데 율법을 지키면 지키면 지킬수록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내 스스로가 죄인이 된다는 거예요. 죄가 율법이라는 것의 뒤에 숨어가지고 계속해서 자신을 죄 가운데로 인도한다는 겁니다. 죄에서 자유로워질 수 없게, 율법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없게, 자유인이 될 수 없게 그렇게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자신은 선을 원한다. 나는 선한 일을 하기 원하고 나는 선한 사람으로 살아가길 원한다. 그렇지만 선을 행하지 않고 나는 악한 것을 날마다 선택한다는 겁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도 알고 있고 나는 어떤 일을 해야 될지도 알고 있지만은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는 율법의 이상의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나는 구원, 나를 구원해줄 무언가가 그 다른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지금 여기서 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야기하는 게 오호라 나는 비천한 사람입니다. 왜요?
나의 노력으로는 이 사망의 몸에서 이 죄로부터 나, 나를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율법의 한계이고 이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위대했던 바울도 영적 전투에서 자신의 능력과 노력으로 싸워봤던 사람이에요. 우리보다 더 치열하게 싸웠던 사람입니다. 율법이요 육백십삼 개예요. 육백십삼 개를 철저하게 지켜야만이 의로워지는데 그걸 지킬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게 성경의 기록입니다. 지킬 사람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의로워질 수 없다. 구원자가 필요하다. 이것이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 철저하게 이 율법을 지키면서 깨달은 사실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 자신은 그냥 비참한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고통의 문제에 직면합니다. 뭐 관계의 문제도 있죠. 감정의 문제도 있습니다. 때로는 진로의 문제를 겪기도 하고 직장 문제, 돈 문제, 꿈, 이런 문제들, 그 현실에 우리는 직면하게 돼요. 이런 고통의 문제는 인간의 노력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친구들과의 관계가 틀어졌어요. 그래서 친구들과 술자리를 가지면은 술자리를 같이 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관계가 좋아지고 깨어진 관계가 회복될 것으로 여러분 생각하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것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직장에서 불의와 타협해가지고 내가 승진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인기를 얻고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인생의 이런 고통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인간이 이런 노력을 통해서 도달하고자 하는 목적지는 단순히 행복한 삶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단순히 행복을 위해서가 아니라면 이 말에 동의할 것으로 저는 믿어요. 여러분, 인간은 행복 그 이상을 원합니다. 편하고 안락하고 화목한 그런 인생의 삶을 넘어서서 그 이상의 것을 원해요. 이를테면 그 행복이 일시적이지 않고 영원한 것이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영원한 삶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 그것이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사람의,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행복은 누구나 원하죠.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행복하지, 행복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평안한 삶, 안락한 삶, 안정적인 삶 원치 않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영원하고, 아, 그 행복하고 화목하고 평안하고 안전하고 성공적인 삶이 한순간에 끝나는 삶이라는 것을 원치는 않잖아요. 그렇죠? 영원하기를 원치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영원히 살고 싶은 마음이 우리 인간들에게 있어요. 그런 욕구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건강하게 오래오래, 한 살이라도 더, 일 년, 이 년이라도 더, 오 년이라도 더 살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희망 아니겠어요?
여러분, 구원이 눈에 보이는 것이었다면은, 손에 잡히는 것이었다면은 믿음도 소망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에서 기록하기를 눈에 보이는 것은 소망이 아니다. 눈에 보이는데 무엇을 바라겠냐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구원, 우리가 바라고 있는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현실의 문제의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영혼의 삶에 대한 이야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좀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좀 이야기를 전달해주고 싶어요. 오늘 주제의 모티브는 제가 계속 얼마 전부터 이야기했듯이 에베소서 육 장에 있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네 번째에 해당하는 투구에 대한 이야기예요. 투구. 이 투구를 수식하는 수식어는 구원입니다. 구원의 투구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머리는 신체 중에서 가슴과 함께 생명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부위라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군인들이, 전쟁에 나가는 군인들이 헬멧을 쓰고 어, 가슴을 보호하는 방탄복을 입는 것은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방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에베소서 육 장의 말씀을 제가 지금 몇 주째 계속 스스로 이제 공부하면서 이 내용이 이사야 오십구 장에 있는 내용을 모티브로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이사야 오십구 장 십칠 절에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의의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셨다. 그러므로 에베소서 육 장에 기록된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입으셨던 갑옷이, 갑옷이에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으로 인해서 사방으로 둘러싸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곧 멸망, 멸망당할 위기에 처해 있어요. 이스라엘은 맹렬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앞에서 살 소망과 그리고 구원을 기대할 수 없는 아주 비참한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려고 했던 한 가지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죄악을 자백하고 하나님께 돌아갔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직접 전투에 나아가시는 반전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이 이사야 오십구 장 십칠 절 말씀이 바로 그 장면입니다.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로 인해서 이제 멸망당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외면하고 어, 이제 멸망당할 위기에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섰어요. 그때 이 사람들이 했던 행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행동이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악들을 고백하는 거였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그 전투에 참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에베소서 육 장에서 기록하고 있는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시는 전신갑주라고 하는 거는요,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하는 거예요. 구원의 투구를 무겁다고 잠시 벗어둔다면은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가져왔던 영원한 삶에 대한 소망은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속에서 적군인 이 마귀의 공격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 힘겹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다면은 하나님이 내가 세상을 향해서 내가 마귀를 사-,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마귀와 싸우시고 우리를 위해서 이 영적 전투에서 기꺼이 승리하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이 세상의 영적인 전투 안에서 이게 과연 내가 싸울 수 있는 싸움인가? 예, 저희가 싸우는 싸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싸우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미 이 싸움에서 승리하셨어요. 하나님은 죄와 사망으로부터 이미 승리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소망을 바라보는 거예요. 비록 세상이라고 하는 영적 전쟁터에서 둘러싸여서 비참한 상태에 머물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 전투에서 싸우고 계시다라는 그 구원의 소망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결코 비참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 승리를 우리에게 주실 것을 확신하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그 승리의 기쁨을 만끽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삶과 인생이 하나님 앞에 그리고 사람들 앞에 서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서는 그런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위선이 되지 않으려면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아야 돼요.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리고 그 구원의 소, 소망의 투구를 벗지 않고 끝까지 그 구원을 붙드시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 구원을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